안녕하세요. 이 비디오에서는 TCL Plex ChatGPT 위젯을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열어야 해요. 그런 다음 검색창을 클릭하고 월리 AI를 입력한 후 검색을 클릭하세요. 이제 설치를 클릭하세요. 이제 열기를 클릭 있어요. 이 버튼을 클릭해서 소개를 건너뛰고 지금 노트를 클릭한 다음 권한 열기를 클릭하세요. 여기 클릭해서 이 앱이 다른 앱 위에 표시되게 허용해 주세요. 뒤로 가서 시작을 클릭하세요. 여기 보시면 제 ChatGPT 위젯이 있어요. 이제 열 수 있어요. 그리고 그에게 하라고 가능해요. 보면 그가 응답했어요. 화면에서 그를 제거하고 싶다면 그를 가운데 있는 X 아이콘으로 드래그하면 돼요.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는 마세요.